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부터 기타를 배우러 갑니다. 저는 기타를 쳐본 지가 거의 처음이어서 기타를 배울 때마다 너무 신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교회에 가는데 지금 2시까지 가야 돼서 그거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오프닝을 찍고 또 악기 배울 때 찍을까 합니다. 그리고 요즘에 우한폐렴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? 마스크 꼭 끼고 다니세요. 외출 시 마스크는 필수. 알겠죠? 여러분들, 또 다시 찍겠습니다. 안녕. 이게 코드가 잡기가 아직 어려우니까.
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이렇게 코드를 4개 배웠거든요. 뭘로 배웠냐면 책 좀 주세요. 여기에 있거든요. 책 주세요. 아무튼 엄마는 도움이 안 돼요. 이거하고 이거. 그리고 이게 A 코드. 이거를 이렇게
틀린 것 같아.
어때?
틀린 것 같아.
그치? 그러니까 이게 C 코드. 이게 A 마이너. 끝. 이거를 오늘 배웠는데, 제가 브이로그를 찍을지 안 찍을지는 아직 고민하고 있고, 만약에 찍는다 하면은 계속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